자, 그러면 이제 오른쪽 옆에 앉은 공주에게 이 주년 기념으로 한마디씩 전해볼 건데, 베이 씨부터 한번 가볼까요?
공주야! <laughs> 우리 연아공주 너무 수고 많았고 이천이십사 년도 잘 부탁할게.
어, 음, 어, 잘 부탁해.
우리 공사즈 잘 부탁해.
아, 화이팅!
화이팅이야, 공주.
약속.
오케이, 지우 공주. 어, 진짜 너무 수고 많았고 올해도 잘 부탁합니다. 화이팅! 아프지 말고 화이팅 합시다.
아, 좋습니다.
쭈아즈!
건강하게. 쭈아즈, 오케이.
쭈아즈! 예!
오케이.
자, 우리 공주 언니, 혜원 언니. <laughs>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리더 너무너무 잘해줘서 고맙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리더 잘 부탁드립니다. 우리 팀 NMIXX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해요. 안 힘들게 제가 잘 노력하겠습니다.
어, <laughs> 갑자기 예의가 이렇게 벌어진다고요?
어, 귀여워. 어, 릴리 공주. <laughs> 항상 우리 팀의 아, 보컬을 가득 채워줘서 너무너무 고맙고, 어, 이천이십사 년도 <laughs> 조금만 더 화이팅 해주자.
고마워. 예, 화이팅.
고마워. 언니 사랑해.
고마워. 아, 고마워. <laughs>
<laughs>
같은 아이돌, 아이돌.
고마워. 아, 고마워. 우리 막내 규진공주 진짜 어린 나이에 활동하느라 너무 <laughs> 고생이 많았어. 이천이십이 년부터. 근데 진짜 너무 대단해. 그리고 그 사이에 성장한 것도 너무 멋있고.
어.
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화이팅하자, NMIXX.
화이팅!
어.
고마워요.
아니야.
배공주.
어?
<laughs> 우리 솔공주, 내 사랑 진솔공주.
어.
어, 이천이십삼 년도 너무 고마웠고 앞으로도 고마울 거예요.
어.
어, 항상 나에게 힘을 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고마울 거고 힘내보아요, 우리.
좋아. 고마워.
사랑해요.
나 우리 공주들 너무 사랑하잖아. 정말 사랑해.
나도 알지. 진짜 옹와.
진짜. 음.
옹와.